국세청의 민원 서류를 발급받으려면 직접 방문하거나 인터넷을 이용해야하는데요. 이달부터 주민센터나 지하철역에 있는 무인민원발급기에서도 13종의 서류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함다정씨가 점심시간을 이용해 가까운 지하철역 무인민원 발급기를 찾았습니다. 은행에 제출할 소득증명 서류를 떼기 위해서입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지문을 대면 쉽게 발급됩니다.
이전에는 세무서 민원실에 직접 가서 발급받느라 시간도 많이 뺏기고 되게 불편했는데 점심시간에 잠깐 나와서 근처 지하철역에서 증명을 발급받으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요.
국세청과 행정자치부는 이달부터 지방자치단체가 운영하는 무인민원 발급기를 통해 국세 관련 각종 민원 서류를 발급하는 무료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현재 민원24를 통해 온라인으로 서류 발급이 가능하지만 인터넷 사용에 익숙치 않은 민원인들은 국세청을 직접 찾아야 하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인민원 발급기를 통해 뗄 수 있는 국세 관련 서류는 사업자 등록 증명과 납세 사실 증명, 소득 금액 증명 등 모두 13가지 종류입니다.
무인민원 발급기는 전철역, 병원, 백화점, 구청, 주민센터 등 시민들의 생활 근거지 근처에 설치되어 있어서 세무서 민원실을 방문하는 불편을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무인 민원 발급기는 강남구에 34대, 서울시 전체에 501대가 설치돼 있습니다. 설치 장소는 민원24 사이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혁배입니다.